충남 천안에 위치한 대학교. 한 강의실에서 수업이 한창입니다. 음악 목회과 학생들의 예배 무용 전공 수업입니다.
그리고 짚고 시선!
이 수업을 담당하는 이정인 교수. 아직은 생소하게 느껴지는 예배 무용을 학문적으로 정립시키고 제자들을 키워내기 위해서 국내 최초로 정규 대학 과정을 만들어 누구보다 많은 노력을 기울여온 주인공입니다.
하나님의 무용에 있어서는요, 영성과 테크닉이 가장 중요한데요. 영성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표현한 그 무용을 통해서 보는 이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무용이 예배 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훈련을 통해서 참된 예배자로 거듭나는 것을 느끼게 되고 또한 공연에 임했을 때 정말 하나님을 만나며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것을 통해서 제가 하나님의 참된 무용수가 됐다는 걸 느끼게 될 때 정말 가장 감사하고 기쁩니다.
수업을 마친 이 교수가 바삐 어디론가 이동합니다. 스케줄이 없을 때면 늘 찾는 이곳. 바로 그녀가 이끄는 이정인 기독무용단의 연습실입니다.
몸 괜찮아? 어제 아프다고 하더니.
아, 예, 괜찮습니다.
그래, 알았어.
네.
모임의 처음은 늘 기도로 시작됩니다. 서로 기도 제목을 나누고 보다 은혜로운 몸짓과 감동적인 춤을 위해 기도로 준비하며 영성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본격적인 무용 연습이 시작됩니다. 때로는 강렬하게, 때로는 부드럽게 찬양 소리에 맞춰 무용으로 하나님을 전하는 이들. 제자이자 단원인 이들을 이끄는 이정인 교수의 모습은 부드러우면서도 엄격한데요. 영성은 물론 세상의 다른 무용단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을 만한 탁월한 실력을 갖추고 싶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정인 단장님이 이 시대 최고의 무용 worship 리더라고 생각합니다. 매일 새벽 제단을 쌓으시며 기도의 삶을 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사역에 있어서는 굉장히 열정적이시고 단호하시고 정확한 분이시지만 인간적인 만남에 있어서는 사람들이 쉽게 놓칠 수 있는 그런 세밀한 부분까지 신경 쓰며 배려하시고 사랑으로 나누는 따뜻한 분이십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정인 단장님과 함께 수많은 공연을 통해서 보고 느낀 것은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 무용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체험하고 은혜 받고 눈물 흘리는 모습을 보며 저도 그 모습에 보람이 됩니다.
지난 2000년 처음 무용단을 만들어진 이래 8년간 다양한 사역들을 펼쳐왔는데요. 특히 문화와 언어가 다른 사람들에게 춤은 그 어느 것보다 효과적인 선교 도구가 되어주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태국 사람들이 이 예배 무용을 통해 함께 손잡고 춤추면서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춤을 통한 이런 은혜의 체험은 이정인 단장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몇 년 전 36이라는 젊은 나이로 남편이 시한부 선고를 받으면서 십자가의 고통과 아픔 속에서 이정인 단장은 춤으로 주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저는 그 시기를 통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의 심정을 철저히 이해할 수 있게 되었고 그것은 작품에 그대로 표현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고난의 세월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정한 무용수로 거듭나게 되었고요. 오늘의 제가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정인 기독무용단의 외부 사역이 있습니다. 한 교회의 초청으로 헌신 예배를 인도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 속에 드려지는 무용. 마음속의 믿음과 고백을 몸으로 표현해내는 이들의 공연을 통해서 많은 성도들이 새로운 감동과 은혜를 체험합니다.
그 무용을 통한 하나님의 임재를 온 성도들이 함께 경험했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됐고 은혜의 물결 속에 젖었습니다.
지난 8년간 공연된 작품들을 총정리해서 무용으로 만나는 나의 하나님, 나의 예수님이라는 공연 이름으로 이 한국 땅을 시작해서 전 세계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문화와 예술은 사용하기에 따라 좋은 선교 방법이 될 수도 사단의 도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시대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기독 문화를 만들어가고자 하는 무용 예배자 이정인 단장. 그녀의 비전과 소명은 하나님 안에서 오늘도 조금씩 성취되어 가고 있습니다.